필승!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싼타페 더스타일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식의 키로수가 십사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이고요. 등급은 싼타페 더스타일 엠엘엑스 럭셔리 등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판 교환 부위가 몇 군데 있습니다. 일단 이 보닛 교환하였고 프론트 휀더, 양 휀더 전부 다 교체하였고요. 뒤쪽에 트렁크랑 그 다음에 트렁크 패널까지 교체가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에는 물론 유사고라고 찍혀 있지만 그렇게 큰 패널에 사고가 있던 차량은 아니어갖고 차량 가격이 많이 다운이 돼 있는 편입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입니다. 필승모터스 저희 구독자 여러분에게만 제공드리는 금액이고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싼타페 씨엠과 외관이 굉장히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실제로 외관 몇 군데가 교환, 교체가 돼 있고 씨엠에서 지금 가장 크게 변경된 거는 이 안에 들어있는 엔진입니다. 기존의 싼타페 씨엠에 사용하였던 브이지티 엔진에서 싼타페 더 스타일부터는 이브이지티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브이지티 엔진 같은 경우에는 부스트압을 기계식으로 조정을 하였었다면 이브이지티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로 전자식으로 제어를 하기 때문에 높은 출력, 그 다음에 높은 연비, 그 다음에 원래 기존에 있던 타이밍 벨트도 체인으로 변경이 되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 싼타페 티엠까지도 동일하게 이 이브이지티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현대랑 기아의 경유 모델 웬만한 엔진은 전부 다 이 이브이지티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외관적으로 변경된 모습을 한번 보이자면요. 일단 범퍼 쪽에 싼타페 씨엠과 틀리게 이쪽에 굴곡이 조금 들어가 있고요. 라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단 그릴에서 삼 단 그릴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면부의 헤드라이트의 백화 현상은 따로 없습니다. 뭐 조그만 옥상에 올려놨다 보니까 조그만한 얼룩들이 있는데 이거는 걸레로 지워지는 부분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교환 부위가 있는데 이쪽 보닛이랑 그 다음에 양쪽 휀다 측 교환이 되어 있는데 뭐 단차나 아니면은 색상 차이가 나는 부분은 크게 많이 없고요. 네, 그 다음에 타이어 상태를 보시면은 어... 타이어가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휠 같은 경우에도 끝에 기스나 있는 부분이 이쪽에 조금 있긴 한데 이쪽 가장 중요한 뼈대의 크랙이나 아니면 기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없기 때문에 감안하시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사이드 리프트 장착이 되어 있고 엔진을 나타내는 이브이지티 엔진이라고 보이는 엠블럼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전반적인 외관 상태를 보시면은 이게 차주분이 상당히 관리를 하셨던 차량 같아요.
음, 외관에 보이는 기스는 사실 없습니다. 이 도어 손잡이를 잡는 부분에 피피에프 필름도 차주분이 전 차주분께서 다 붙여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뒷타이어 트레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동일하게 휠 상태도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조금의 휠 기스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으로 오셔서 보시면은 싼타페 씨엠과 틀리게 후미등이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더 스타일부터 나오는 후미등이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UV 모델답게 트렁크가 상당히 넓은 편에 속합니다. 뒤쪽에 칠 인승으로 이용을 안 하셔서 이거를 뭐 세워두진 않으셨었는데 이 차량 칠 인승으로 이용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렇게 세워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차량 썬팅지가 상당히 고급 필름을 사용하였습니다. 레이노 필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가의 필름입니다. 이제 차량 내부의 뒷좌석 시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컨디션 한번 보겠습니다. 세월이 무색할 만큼 가죽 시트의 해짐이나 아니면은 뭐 기스도 없을 정도로 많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매트도 코일 매트로 전부 다 교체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뒷좌석 컨디션 보셨으니까 앞좌석 컨디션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통 싼타페 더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많이 앉아서 주름이 가거나 아니면은 해짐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트에 해짐이나 아니면 주름 현상이 많이 없고요. 차량 앞좌석 시트 역시 동일하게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앞좌석도 동일하게 코일 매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차량 뒷좌석이랑 앞좌석 시트 상태 보셨고 이제 안쪽에 들어가셔서 기본적인 옵션이나 아니면 차량 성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시죠. 네, 차량 탑승해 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의 키 같은 경우에는 리모컨 키로 되어 있고요. 차량 뭐 열고 닫을 때 리모컨으로 누르셔서 키시면 됩니다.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차량 시동은 아주 잘 걸리고 있고요. 현재 계기판 상황에 십사만 이천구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달린 차량입니다. 뭐 어떠한 알피엠 엔진 부조나 아니면 경고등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의 내부 옵션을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위쪽부터 뭐 선글라스 많이들 들고 다니시죠? 위쪽에 선글라스 넣을 수 있는 칸이 있고요. 뒷좌석의 인원들을 볼 수 있는 뒤쪽 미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룸미러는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닌데 이씨엠 룸미러라고 뒷차량에서 하이 빔을 날렸을 때나 아니면은 햇빛이 너무 밝을 때 거울이 알아서 밝기 조절을 해서 운전자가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해주는 이씨엠 룸미러고요. 네, 대시보드 쪽도 보시면은 가죽 해짐이나 아니면 어떠한 부착물로 인한 오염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다음에 대시보드 쪽 이 위쪽에 수납 공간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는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뭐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 후방 카메라 역시 아주 좋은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하단에는 공조기가 있습니다. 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으로 맞추는 수동 공조기가 아니라 독립식으로 된 듀얼 오토 공조기이기 때문에 뭐 옆 사람이랑 운전석의 온도를 조금 틀리게 변화를 해서 에어컨이나 히터를 킬 수 있죠. 어. 그 하단에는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가 있고 유에스비 포트, 억스 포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미션 저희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진으로 했을 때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요. N단, D단. 미션 변경 시에 차량이 떨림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미션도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미션 쪽에 성능 점검을 받아봤을 때 누유 한 방울 없는 깔끔한 차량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전 차주분께서 새로 씌워 놓으신 것 같은데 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약간 포르쉐의 알칸타라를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물론 알칸타라는 아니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laughs> 핸들 리모컨 같은 경우에는 볼륨 버튼, 그 다음에 음악, 음악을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통화, 통화 종료 버튼 있습니다. 왼쪽에는 저희 차량 오토라이트 장착하고 있고, 오른쪽에 와이퍼 동일하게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차량 내부 상태 확인해 보았습니다. 기본 옵션이랑 아니면은 내부 미션 성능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보았고요. 차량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부에도 뭐 이런 우드 포인트로 줘갖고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고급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포인트가 잘 들어가고 있고요. 이제 내관 보셨으니까 마지막으로 밖에 나가셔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싼타페 더스타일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싼타페 더스타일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조용하고 규칙적인 엔진음을 내고 있습니다.
같은 뼈대, 다른 엔진이면은 그건 엄연히 다른 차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싼타페 씨엠과 같은 뼈대를 사용하였지만 엔진 자체가 완전히 틀린 차량이어갖고 제가 여러, 여러분들한테 극구 추천드리는 모델인 거고요. 현재 싼타페 티엠까지도 동일한 엔진을 쓰고 있으니까 더욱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차량은 이천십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달린 차량이고요. 가격은 저희 필승중고차 구독자들에게만 오백오십만 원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많이 낮습니다. 싼타페 씨엠과 거의 동일한 금액이에요. 단순히 외판 교환 부분이 있다는 이유만으로요. 네, 지금까지 싼타페 더 스타일 차량 한번 같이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 차량의 뭐 문의사항이나 아니면은 구매 희망을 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궁금하신 차량 있으시면은 동일하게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탁송 출고도 가능합니다. 차량 탁송 출고 전에 저희가 엔진이랑 그 다음에 미션 하부까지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하고 고객님들에게 차량 탁송 출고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싼타페 더 스타일 소개시켜드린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